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엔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니켈 관련주들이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맞습니다. 엔켐도 거기에 편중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에 들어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 신규 매수는 되도록이면 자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엔켐 왜 올랐는지 최근에 뭐 기사 한번 보도록 하죠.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이렇다 할 내용은 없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 오버행 부메랑, 그 다음에 추가 상장에 대한 거, 시간에 급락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분명히 여러분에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가져야 되는지, 그 목표가는 왜 그 목표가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라고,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과 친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문가 한 명 정도는 친구로 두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뭘 하셔야 됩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본 영상 다음에 정말 정말 쇼킹한 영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쇼킹한 영상, 자, 친구 이외에 더 더 더 친한 친구가 되고 싶다 하신 분들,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되신 분들에게 저는 이러한 선물을 드렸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한번 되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켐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저에 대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증권회사에서 주최하는 실전투자대회 1등을 하면서 주식 전문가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전문가 활동 같은 경우에는 한경TV, 이데일리, 팍스넷, 솔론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했었고요. 최근에는 SBS 비즈 백발백중에 출연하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제가 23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나름대로 매매 비법을 10가지로 정립을 하고 주식 투자의 게임 체인저를 만들어내면서 지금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이 이렇게 좋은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대체 10가지 매매법이 뭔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음봉 매매법, 갭 매매법 등 총 10가지 매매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을 통해서 어떠한 수익을 만들어 냈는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1월 10일 날 추천드린 크라우드웍스 단 5거래일 만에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36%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이 1,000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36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1월 2일 날 추천드렸던 LS 머티리얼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 3거래일 만에 12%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이 1,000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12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매매법, 10가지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렸는데 과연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냈는지 그것에 대해서 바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종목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하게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고 난 후에 제가 바로 이런 수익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려고 하는 이 종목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켐 보면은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죠? 여기에서 주가가 거의 6만원, 7만원대에서 눌려 있다가 12월 달 돼서부터 꿈틀거리더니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19만 4,900원까지 올랐습니다. 무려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가졌죠. 자, 그런데 최근에 흐름이 사수상합니다. 뭡니까? 장대 양봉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으면은 제가 우리 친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어떤 식으로 여기에서 양봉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중심점을 잡고 이어보니까 여기에서 80에서 90도 각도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뭐라고 했습니까? 마지막 불꽃쇼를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럼 불꽃쇼를 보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그어봤더니 거의 80에서 90도 각도 사이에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불꽃쇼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조정이 필요합니다. 조정이 필요해요. 에코프로도 옛날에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불꽃쇼를 보이고 난 후에 조정 보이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만 상승이 2배 가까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조정이 필요한 구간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조정을 그대로 느끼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조정을 피하고 싶으십니까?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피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조정 한번 즐기고 싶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또 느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조정을 느끼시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엔켐에 투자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이 가격까지 올라왔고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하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을 가진 주식에서는 분명히 수익을 챙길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엔켐 중간에 제가 주봉까지도 봤습니다. 주봉까지 보니까 주봉에서 보면 급등하는 그런 패턴이 나왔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 아주 길게 뽑아냈습니다. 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장작불을 때울 때도 어떻게 되죠? 장작이 활활 타게 되면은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중간에 타고 있다가 전체적으로 다 번지잖아요. 그렇게 되고 빨간색을 굉장히 밝게 빛나게 한다고 하면 그때는 바로 뭡니까? 마지막 불꽃쇼를 보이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작 부분은 뺍시다. 장작 부분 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길게 뽑아냈습니다. 장대 양봉을 길게 뽑아낸 것이 바로 뭐다? 여기는 마지막 불꽃쇼를 보이고 있다. 그죠? 마지막에 진짜 강하게 밀어 올리는 그런 힘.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강하게 밀어 올리는 힘 다음에 마지막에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은 이제까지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마지막 불꽃쇼의 차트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익을 챙겨야 될 때가 왔다. 신규로 들어갈 때가 아니라 지금은 보유자분들이 수익을 챙겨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엔켐 지금 현재 저는 매도의 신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는 방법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뒤에 영상 계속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와 친구가 될 수 있는 방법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유튜브 방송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하다, 뭔가 더 아쉽다, 더 친하고 싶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집중하시면 됩니다. 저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는 방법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가장 친한 친구로 저하고 친구를 맺으신 분들, 그 분들에게 어떠한 수익을 드렸는지 정말 어마어마한 파격적인 수익을 드린 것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자, 저와 정말 친한 친구가 되시면 이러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선물인지 한번 짧게 보겠습니다. 정말 이것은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제가 2월 1일 날 어떤 종목 드렸죠? 데이터 솔루션 드렸습니다.
8시 22분에 체크 오늘의 관심 종목 드렸었죠. 자, 9시 40분에 데이터 솔루션 슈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슈팅이 어떤 식으로 나왔습니까? 자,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9시 42분에 슈팅이 나왔고 제가 10시 41분에 자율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자율매도 말씀을 드린 다음에 어떤 식으로 흘렀죠? 이런 식으로 흘렀어요. 자, 데이터 솔루션 보니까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매도를 하라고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어요. 똑같은 차트 보겠습니다. 어디에서 드렸죠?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야, 여기에서 어떻게 잡아냈냐 이거죠. 10시 46분에 고점을 찍고 나서 그냥 흘러내렸거든요. 자, 10시 46분에 여러분에게 매도 신호를 드렸다고 하면 그때 매도를 하려고 매도창을 연과 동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급나가는 패턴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수익을 만들어내기가 상당히 어렵다. 자, 여러분 시가가 6,250원에 시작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매도 신호 드릴 때 6,630원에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1시간 42분 만에 얼마? 6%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러분이 1,000만 원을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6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러분의 시급이 얼마입니까? 시급이 무려 30만 원입니다. 자, 1시간 동안 여러분이 일을 해서 30만 원을 벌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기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한화 갤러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말씀드렸죠. 월요일 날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화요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제 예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9시 4분에 한화 갤러리아 VI가 걸렸습니다. 무려 18%의 상승을 만들어냈죠. 단 1거래일 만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얼마? 180만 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 단 1거래일 만에. 자, 그 다음 종목 한번 보죠. 정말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보면 1월 30일 날 장 시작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말씀드렸고 34분에 뭘 말씀드렸습니까? 오늘의 관심 종목 제주은행. 자, 매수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어디에서? 여기에서 이 네모 박스 안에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자, 상한가에서 드렸습니까? 절대 상한가에 드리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흐름이 있는 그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 매수의 신호를 드렸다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랐습니까? 이렇게 올라갔죠. 8,840원. 그때 시가니까 그때 매수를 할 수 있었고, 그런 다음에 최고가 2월 1일 날 16,050원을 찍었습니다. 자, 무려 얼마의 상승이죠? 81.5%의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단 3거래일 만에 여러분이 1,000만 원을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1,815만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단 3거래일 만에 무려 815만 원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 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런 종목 받고 싶으시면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이런 수익의 레이스의 마지막 나무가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가 한번 보니까 나무가를 어디서 추천드렸냐면 여기에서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에서 추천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추천드린 시간이 딱 보시면 10시 17분입니다. 10시 17분에 여기에서 드렸어요. 여기에서 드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10시 51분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얼마? 23,000원을 찍었어요. 자, 얼마? 7.7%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1,000만 원 투자 시에 단 34분 만에 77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시급이 무려 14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전에 시급이 30만 원이었던 게 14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정말 고위직으로 올라간 그런 기분 아닙니까? 이런 기분을 제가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시면 여러분과 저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그 친한 친구가 됨으로 인해서 제가 무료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리겠습니다. 앞서 본 그런 수익 여러분 한번 맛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지금 바로 오세요. 지금 바로 오시면 여러분의 파란색 계좌가 빨간색 계좌로 변화가 되는 그런 기적적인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무료 정보 카톡방에서 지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고 싶었던 종목에 대해서 속 시원한 해결책을 얻으셨습니까? 아직 부족하시다고요? 그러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속 시원한 해결책을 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제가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보면 이평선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 장대 양음봉 매매법, 갭 매매법 등 총 10가지 매매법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유독 제가 세력선 매매법에 대해서 별표를 그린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들이 가장 찾고 싶었던 게 뭡니까? 그렇죠. 바로 세력이었죠. 세력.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갈망했던 세력이 여기에 들어와 있는지, 어디에서 들어오고 단가는 얼마인지 무척이나 알고 싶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세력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가고 걔들이 어디까지 목표가를 가지고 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들어낸 이 세력선 매매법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이 세력선 매매법으로 수익을 만들어낸 종목들 먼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1월 10일 날 드렸던 종목이죠. 크라우드웍스입니다. 자, 1월 10일 날 여기에서 매수 의견을 드렸어요. 이때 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이때가 뭐였죠? 음봉이었습니다. 양봉이도 줄 수 있는데 왜 음봉이 줬을까요? 여러분들 양봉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양봉을 좋아하다 보니까 장대 양봉이 일어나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려고 노력을 하죠. 자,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어디에서? 음봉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1월 17일까지 단 5거래일 만에 36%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1,000만원 매수 시 어디? 360만원의 수익을 만들어낸 거죠. 자, 세력이 어디서 들어왔습니까? 바로 여기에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들어오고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 그런 이후에 이렇게 슈팅을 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종목 가지고는 성에 안 차시죠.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LS 머티리얼스입니다. LS 머티리얼스 1월 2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1월 2일 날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1월 5일까지 단 3거래일 만에 12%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이 1,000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고 하면 얼마? 120만 원의 수익을 단 3거래일 만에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어디서 세력이 들어왔습니까? 이전에 세력이 여기에서 아랫꼬리를 달고 끌어올리면서 거래량 세우면서 세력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분봉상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야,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세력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나가는지 이 매매법 세력선 매매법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모든 세력선 매매법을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해버리면 더 이상 세력들은 이 매매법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 매매법에 포착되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만 그리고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오픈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제가 무료 정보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 매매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중에 딱 30분만 모시고 이 매매법을 라이브로 공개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010-7645-6526으로 문자 숫자 8만 보내시면 바로 카톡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무료 정보 카톡방에서 간절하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분입니다.